위기와 기회는 동전의 양면이라고 합니다. 지금 한국 경제와 자본시장을 설명하는데 이보다 더 적절한 말은 없을 것입니다. 상법 개정안을 둘러싼 정치적 교착 상태, 고질적인 코리아 디스카운트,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집권 가능성이 불러올 거대한 정책 변화의 파고까지. 한국 경제는 그야말로 한치 앞을 내다보기 힘든 격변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혼란과 우려 속에서 한국 시장을 떠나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바로 이 지점에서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모두가 재를 이야기할 때 꺼져가는 불씨 속에서 마지막으로 타오를 불꽃은 없는가? 본 영상에서는 현재 한국이 직면한 복잡다단한 상황을 냉철하게 해부하고 이 불확실성 속에서 오히려 빛을 발할 수 있는 저평가 우량 대기업, 즉 마지막 불꽃이 될 기업을 발굴하는 투자 청사진을 제시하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저가 매수 전략이 아닙니다. 변화의 본질을 꿰뚫는 전문가적 통찰입니다. 첫 번째 퍼즐은 바로 상법 개정안의 좌초입니다. 2025년 초 기대를 모았던 이 개정안은 대통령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로 무산되었습니다. 핵심은 이사의 충실 의무를 기존 회사에서 주주로까지 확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지배주주의 사익 추구를 막고 모든 주주의 이익을 보호하려는 장치였습니다. 소위 코리아 디스카운트, 즉 한국 증시가 제 가치를 평가받지 못하는 근본 원인이 바로 이 후진적 지배구조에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부와 재계는 소송 남발과 경영 위축을 이유로 격렬히 반대했습니다. 결국 이 개혁의 열망은 정치적 대립 앞에 멈춰 섰습니다. 이 사건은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드러냅니다. 첫째, 현 정부는 공격적인 주주 중심 개혁보다 단기적인 경영 안정성을 우선시한다는 점. 둘째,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은 법적 강제성이 없다면 구호에 그칠 수 있다는 시장의 깊은 불신입니다. 결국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핵심 원인은 해결되지 않은 채 그대로 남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지배구조 문제에 더해 한국 경제의 펀더멘털 자체도 녹록지 않습니다. 2025년 경제 전망은 매우 비관적입니다. KDI는 0.8%, 현대경제연구원은 0.7%라는 충격적인 성장률 전망치를 내놓았습니다. 수출과 내수 모두 부진이 예상되며 기업의 투자 심리는 얼어붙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한국 경제가 구조개혁을 위한 마지막 골든타임에 직면했다고 경고하는 이유입니다. 문제는 개혁이 가장 절실한 시기에 경제적 충격을 감내할 체력이 부족해 오히려 개혁을 추진하기 어려운 개혁의 딜레마에 빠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거시적 악조건은 투자자에게 있어 기업의 회복 탄력성, 즉 위기를 버텨낼 수 있는 맷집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변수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그가 집권한다면 한국 경제의 패러다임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경제정책은 두 단어로 요약됩니다. 공정 그리고 성장. 첫째, 공정경제의 기치 아래 좌초되었던 상법 개정안은 훨씬 더 강력한 형태로 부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사의 주주 충실 의무 명문화는 그의 핵심 공약입니다. 이는 현 정부의 자율적 value-up과는 차원이 다른 강제적 boost up에 가깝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강력한 의지 표명이지만 재계의 반발과 시장 불확실성이라는 리스크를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 둘째, 코스피 5000이라는 목표 아래 AI, 신재생에너지, 방위산업 등 미래 전략 산업에 대한 대규모 국가 투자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서해안 20GW 해상풍력단지를 잇는 에너지 고속도로 구상이나 AI 100조 투자가 대표적입니다. 이는 특정 산업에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재원입니다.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이 야심 찬 계획들의 우선순위와 실현 가능성은 투자자들이 가장 면밀히 따져봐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복잡한 방정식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서 기회를 찾아야 할까요? 마지막 불꽃을 발굴하기 위한 저희의 투자 기준은 명확합니다. 단순히 PBR, PER이 낮은 기업이 아닙니다. 첫째, 지배구조 개선의 촉매제를 가진 기업. 이재명 정부의 상법 개정 시 가장 큰 수혜를 보거나 혹은 그와 무관하게 자발적으로 주주 환원을 강화하는 기업입니다. 둘째, 정책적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 AI, 신재생에너지 등 차기 정부의 성장 전략과 정확히 일치하는 섹터의 선도 기업입니다. 셋째, 압도적인 회복 탄력성을 갖춘 기업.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재무구조와 시장 지배력을 가진 기업만이 살아남아 과실을 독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 기준에 따라 몇 가지 유망 섹터를 꼽아볼 수 있습니다. 기술주 AI 시장 성장의 직접적 수혜가 예상되는 SK하이닉스나 네이버와 같은 기업은 정책과 트렌드의 교집합에 있습니다. 금융주 KB금융 등 저PBR 은행주는 어떤 형태의 정부가 들어서든 주주환원 압박의 중심에 설 수밖에 없는 대표적인 지배구조 개선 플레이입니다. 자동차 부품 현대모비스처럼 지속적으로 저평가받으면서도 그룹 지배구조 개편과 전동화라는 확실한 성장 스토리를 가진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에너지 산업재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의 수혜가 예상되는 신재생 에너지 기업이나 K-방산, 전력기기 등 정책적 지원이 기대되는 기업도 포트폴리오에 담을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기업들이 가진 가치 상승의 촉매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촉매제가 현재의 정치 경제적 변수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할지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한국 자본시장은 거대한 전환점 위에 서 있습니다. 상법 개정을 둘러싼 대립은 지배구조 거버넌스가 기업 가치의 핵심 변수임을 우리 모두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집권 가능성은 이지 변수를 시장의 중심으로 끌어올리며 특정 기업에는 위기를, 또 다른 기업에는 전에 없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강제적 개혁이 시장에 미칠 충격과 그로 인한 가치 재평가의 크기를 가늠하는 것이 향후 한국 주식 투자 성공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차분하지만 힘있는 어조로 불확실성이 높을수록 펀더멘털이 견고하고 변화의 흐름을 읽고 주주가치 제고에 대한 진정성을 보이는 기업만이 진정한 불꽃으로 타오를 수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것, 그것이 바로 투자의 본질입니다. 변화의 파도를 예의주시하며 옥석을 가려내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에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자의 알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